오늘 신빌드 만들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네. 테스트는 해본 거지?
여기서 보여드리려고 일부러 안 했습니다. <laughs>
1사 대결 변현제 팀과 조일장 팀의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저 박상현 선수 죽였겠네요. 오늘의 선봉 박상현과 김지성입니다. 두 선수 절친록이네요. 두 선수의 대결. 김지성 선수도 이 테란계를 이끌어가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고 여러 번의 또 대회 참가 경력을 가지고 있는데 뭐 이제 이 선수 진짜 대박이다, 어느 정도 성장했다 이런 평가를 얻을 때까지 최선을 다해줘야죠.
그렇죠. 아프리카 이 공식 방송에서 이 두 선수가 하나가 돼서 활동하는 모습들을 종종 보였지 않습니까?
네.
꽤 가까운 사이일 겁니다.
네. 그래서 박상현 선수, 김지성 선수 연습 경기도 많이 했을 텐데 두 선수의 좀 대결 어떤 결과 기다리고 있을지. 의상이 되게 시원해 보이고 좀 보기 좋다고요. 예, 항상 저희가 좀 보기 좋게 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하겠습니다. 어우, 구독 감사드려요. 네, 19개월 구독 감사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현피피자님은 뭐 저희 중계진 가족이죠.
네.
그렇죠.
저분이 이렇게 참 참가해 주시고 후원해 주신 이유가 목적이 바로 현피거든요.
<laughs> 언젠간 만나서.
저희가 그래서 한 50만 구독자쯤 아니면 100만 정도쯤 그때 좀 함께 할 수 있는 것들, 이 모든 것이 컨텐츠가 되는 주식회사 중계진입니다. 잘 오셨어요.
네.
주둥이 아이.
오, 가스트릭 이후에 지금은 10 hatchery죠. 12.
네.
예, 요즘 막 이런 식으로 좀 바뀌고 있습니다.
오, 그렇죠.
막 9투가 나오는 것처럼.
좀 빨리 지으면서 저 경기를 플레이하는 선수들이 좀 많았거든요. 춘계는 꿈님도 애드벌룬 한 개 감사드려요. 고맙습니다.
또 가까운 거리거나 상대의 그 전진 barrack 뭐 이런 부분들의 특효약이 될 수 있겠는데 거리가 먼 상태에서는 일단 손해입니다.
오, 네. <laughs> 네, 임성춘 유료 팬미팅 하는 거 진짜 맞는데 저희가 하려는 찰나에 또 정말 저희가 싫어하는 손님이 왔잖아요. 지금 코로나가 좀 오는 바람에 저희는 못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뭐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건강상의 이유로 사실은 못하는 거죠. 네.
그래서 좀 기회가 된다면 좀 빨리 하루 빨리 뭐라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선수 다 이제 아주 공격적인 스타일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김지성 선수는 중간중간에 뭔가 타이밍을 살리거나 아니면은 좀 전략적인 선택들 이런 것들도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박상현 선수가 거기에 대비하는 듯한 모습도 초반에 좀 보였고요.
네. 워낙 공격적인 플레이도 잘하고 이 전략적인 플레이도 잘하는 선수 박상현이거든요.
예, 10 over 2가 아닙니다. 예, 12 이후에 overlord 그리고 spawning pool로 이어졌습니다.
예. 네. 위로 올라가서 정찰까지 좀 해주고 있고요. 총장님도 팬가입 감사드립니다. 자, 위로 돌아서 한번 확인해주고 있고.
barrack 더블 준비하죠.
네. Spawning pool 완성됐고 하우님도 이야, 점점 팬가입이 좀 늘어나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어제도 이제 많은 분들이 또 애드벌룬을 활용한 팬가입 이런 것들을 좀 해주셨죠.
네. 저희가 지금 팬가입 안 하는 방송 1위인데 하루에 적어도 한 10분에서 20분 정도는 꼭 해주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요즘 또 팀 끝장전 하면서 신규로 이렇게 팬가입 해주시는 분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네.
감사드립니다.
여기서 lair까지 타고 있고 정찰하고 난 다음에 좀 빠지거든요. 앞마당 준비하고 있는 김지성 선수고요.
사실은 테란들이 이 팀 끝장전에서 저그를 상대로 승률이 그렇게 높은 편은 아니었거든요. 그런 어떤 안 좋은 흐름 자체를 또 김지성 선수가 끌으면서 또 팀에 또 승리를 안겨줬었던 박상현 선수를 꺾으면서 출발을 하게 된다면은 뭐 너무 좋겠죠.
네. 팀 끝장전에서는 저그의 강세가 좀 이어졌고 그 저그의 강세에 찬물을 끼얹은 선수가 변현제예요.
네.
그렇죠. 예, 특히 이 테란이 약한 모습을 보였던 게 김명운 선수의 활약이 있었던 건데 그 김명운 선수를 아예 끝장 내버렸죠.
예. 네. 정찰 병력 끊어내고요. 바로 끝났습니다. 여기는 barracks 지금 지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뒤로 좀 물러서서요. 수비 진영.
역시 김지성다운 그런 모습입니다. barrack을 입구 쪽에 보통 서플을 짓고 저런 식으로 수비를 했었는데 독특합니다.
예, 오우. 하나 좀 끊어내면서 달려들고 피해를 주는 플레이를 박상현 선수는 매우 잘하거든요.
네.
추가 저글링 오면서 트리플이에요. 와!
야, 이게 결국 요런 식으로 이제 건물이 랜덤하게 <laughs> SCV가 바깥쪽으로 나가면서 지금은 또 노출이 되면은 노릴 수가 있는 부분이 있어서 자, 그런 부분을 계속 지금 활용을 하고 있죠.
나루 네. 네.
아무래도 이 대각선이기 때문에 지금은 저 7시 구석진 곳에 좀 엠베를 먼저 짓지 않았을까도 싶은데요.
오. 김윤준 보고 싶네.
오,
10개 감사드려요.
네.
예.
네.
저희도 보고 싶습니다.
네.
예.
하지만 나오질 못했죠.
선엠베가 아니네요. 예, 확실히 좀 느낌이 달라요.
오.
보통 대각선 거리에서는 선엠베를 자주 선택하는 편이었었는데 지금은 two barrack 상태에서 아카데미를 짓고 예, 일반적인 형태로 운영을 합니다.
네. 네. 카메라님도 팬가입해 주셔서 감사드려요. 야, 여기 지금 입구 쪽에서 나오는 병력 툭툭 건들면서요.
예.
병력 지금 대기 중이거든요. 마린 메딕.
빠른 챔버에 빠른 확장. 예.
네.
이건 또 이 3가스 상태에서 울트라 빨리 띄우는, 그러니까 요즘 유행하고 있는 그런 것을 또 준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고요.
네.
저글링을 활용을 해서 대각선에서 상대방에게 계속 이제 뭐 상대방의 빠른 어쨌든 진출 이런 것들은 못하게끔 계속해서 위협을 해가면서 추가적으로 쓰리가스 지역 쪽에 hatchery 일찍 피고 챔버도 되게 좀 일찍 지었어요.
Spire. 네.
예, 원래는 이제 spire를 건설을 하고 난 이후에 어쨌든 mutalisk를 6기가 됐던 7기가 됐던 뽑아놓고 난 이후에 챔버를 짓고 그다음에 하이브 운영을 선택하는 편이었는데 챔버도 일찍 건설을 했고 전체적으로 좀 약간 테크의 스텝이 좀 빠릅니다, 박상현 선수가.
네. 추가 barracks 올라가고 있는 김지성 선수고요. 여긴 spire는 완성됐고 larva에서 병력 생산 들어가고 있습니다. 트리플.
오.
저글링 통해서 나오는 병력 타이밍 계속 보고 있죠.
예, 좀 상당히 많이 뽑은 편이죠, 저글링을.
네. 저 위에
예, 선발대가 나올 때쯤 됐으니까 계속 이런 어떤 움직임을 통해서 흐름을 좀 끊고 예, 본인의 테크 타이밍을 좀 살리겠다라는 아주 공격적인 운영이에요.
오. 네. 와. 야. 예, 노림수 굉장히 좋았고 좀 안쪽까지 들어가는 데는 성공했거든요.
예.
시간 끌어줘요.
그러면서 김지성 선수가 보통 선수와는 다르게 지금 파이어뱃을 안 뽑았거든요. 보통 저 빈집털이 대비용으로 파이어뱃을 뽑는 편이었었는데 말이죠.
네. 네. 들어와서 지금 여기 갉아먹고 있고 뮤탈리스크까지 뒤에 좀 합류를 했거든요.
오.
네.
와, 이거 병력이
예, 이건 뭐 저글링이 거의 메인이에요. <laughs>
네. 뒤에서 보다가 아, 이렇게 오는 거 끊어내고.
뭔가 정리가 안 돼 있으면은
오.
야.
야금야금 이런 식으로 상황을 굉장히 좀 어지럽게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네.
고작 4뮤탈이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또 이게 저글링에 휘둘리다 보면은 실수가 발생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들을 또 이용해서 4뮤탈로 마린마저 끊어냈어요.
네.
네, 테크가 빨라요. 뭔가 이제 더 많은 수의 뮤탈리스크로 상대방에게 견제를 하는 척하면서 테크를 올리는 편이었는데 뮤탈리스크 3기 4기 뽑아놓고 바로 이제 퀸즈 네스트 지으면서 내려왔거든요.
네.
그러면서 하이브도 바로 눌렀습니다.
하나씩 끊어내고요.
서로 조금은 그러니까 기존에 보던 것과는 약간 다른 식의 그런 운영들이 보이네요.
네.
예, 챔버도 엄청 빠른데다가 하이브도 엄청 빠르고 세 번째 3가스도 엄청 빠른데 저글링이 거의 메인인 형태에서 괴롭혀주기도 성공했고,
네. 오. 와.
뭔가 펀치가 묵직하진 않지만 엄청 지금은 되게 공격적이고 서두르고 있다라는 느낌이 좀 듭니다.
네. 이야. 요즘 각성했다라는 칭찬이 채팅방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 모습을 오늘 경기에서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김지성 이거 따라잡아야죠.
이게 지금은 파고 들어갔는데 안 따라 들어오고 선발대가 사라지니까 더 깊숙하게 안 들어가고 그 뒤를 쫓아가기 위해서 뮤탈리스크가 빠져나왔다가 한번 맞았죠.
네. 하이브 테크 올립니다. 추가 뮤탈리스크 생산도 됐고요.
예, 방어력 업그레이드 굉장히 빠를 거고, 게다가 또 이 뮤탈리스크가 아슬아슬하게 7뮤탈이 갖춰지지 않게 되면서 SCV를 또 견제하기도 힘든 상황이긴 했어요.
네. <laughs> 쭉쭉쭉 나오고 있는 뮤탈리스크와 저글링이거든요. 방위로 완료가 됐습니다. 여기서 빈틈 보고 툭툭 건들면서 좀 빼먹어 보려고.
네.
오.
울트라가 빠르다는 사실은 지금 확인했고요.
네.
근데 빨라도 이거 좀 심하게 빠르거든요.
야, 야, 야. 오. 어우, 두세 기.
뮤탈 01업.
점사.
그리고 이제 저글링과 뮤탈리스크로 이 타이밍에 상대방의 움직임을 한두 타이밍만 좀 이렇게 잡아놓게 되면은 테크가 워낙 지금은 빠르기 때문에 저 울트라리스크 케이버 <laughs> 야, 울트라 하나만 보고 <laughs> 지금 초스피드로
어우. 네. 와. 이야.
예.
초반부터 시간 끌어두고요.
그렇죠. 예, 방업이 빠르게 또 울트라 그 껍데기 방업이 빨리 된다 하더라도 속도가 느린 것과 또 빠른 것의 차이가 있는데 지금 굉장히 빠르게 두 군데 업그레이드를 한 번에 해주려고 합니다.
어우. 네. 네.
엄청 스피디하게 챔버를 일찍 지었기 때문에 저글링의 방업을 활용을 해서 치고 빠지기, 어차피 정면 승부는 최대한 안 할 거예요.
내려와요.
울트라가 나오기 전까지. 그래서 시간을 최대한 저글링을 소비시키면서 울트라리스크를 지금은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네. 자, 위로 좀 올라오고 있고 뒤에 좀 병력 배치가 좀 돼 있거든요. 추가로 더 나와요.
확실히 누군가가 뭔가 보여주기 시작하면은 자꾸 막 이 좀 발전시킵니다.
네.
예, 뭐 김민철 선수가 이 끝장면에서 보여줬던 것처럼 뭐 울트라를 defiler 이후에 빠르게 뽑는 식, 또 김성대 선수처럼 울트라를 먼저 빠르게 띄우고 defiler 나중에 뽑는다면 박상현 선수는 자신만의 스타일로 뭔가 또 최적화된 것을 만들어 온 것 같아요.
네. 오. 네. 오. 그렇죠. 초반에 저글링을 통해서 많이 흔들고 난 이후에 소수의 뮤탈리스크로 또 병력의 발을 잡고.
네. 아주 공격적인 어쨌든 포지션을 아주 시종일관 유지해가면서 상대방이 나가려고 하면은 빈집, 그리고 뭔가 저글링도 두 무리로 나눠서 하나는 미끼를 던져놓고 나머지 하나는 계속해서 뭐 빈집이에요.
근데 오우.
계속해서 빈집 가는 듯한 액션만 보여줘도 이 언덕길을 벗어나질 못하거든요.
네.
어차피 멀리 갈 생각도 없고 테크를 올리는 선택을 아까부터 하기는 했었는데 붙잡아 놓고 그다음에 울트라를 띄우는 것만으로도 지금은 저그 입장에서는 계획대로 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와, 지금 와서 좀 물어뜯고 나오지 못하게 만들고 그러면서 울트라 준비하고 업그레이드 진행하고 다음 카드까지도
네. 그 와중에 이제 시야 다 밝혀놓고.
네. 다 펼쳐놔서요. 지금 움직임들 다 볼 수 있거든요.
시작은 저글링이었었죠.
네.
저글링으로 힘을 많이 빼놨기 때문에 멀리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테란은. 그래서 이 방사업도 굉장히 빠르게 만들어질 수밖에 없는 울트라.
네. 계속 갉아먹으면서 병력이 나오지 못하게 확장기지 쪽에 견제 자체를 아예 안 받았어요. 박상현 계속 가드로 올리면서 수비를 하고 있는 김지성이고요.
예.
아, 이거 꿈 같아요.
그래 못 나갔어요.
10분 초반인데 울트라 속업과 껍데기 업그레이드와 <laughs> 방어력 업그레이드.
네. 아, 그래가지고 지금 여기 보면 울트라 보면 깜짝 놀라죠.
저글링이 벌써 이렇게 bulk up을 할 시기가 아닌데.
오, 이거 사업입니다. 방사.
예.
그냥 들어가서 그냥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그냥 비비죠.
자, 이레디.
비비고 비비고
와.
네.
돌리고.
예, 근데 메딕 수비 라인 자체는 괜찮았습니다, 지금은.
와. 네. 최대한 좀 버티면서 좀 기회를 만들어야 되는데 또 추가 확장 5시까지 가져가서 포커스까지 준비 중이에요.
네, 미리미리 계속해서 준비를 하고 있죠. 그래서 마냥 여기에 주저앉아 있을 수만은 없는 상황이에요.
네.
이제 테란도 vessel이 3기 정도 지금은 쌓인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계속 들어오기만을 또 기다릴 수는 없는 상황입니다.
네. 와, 이거 스캔 뿌리면서 지금 5시 쪽 확인까지 했거든요.
예.
자, 예.
지금도 부담스러운데 저 이 5시 쪽 스캔을 통해서 확인을 했는데 저거 보면 눈 돌아갈 수밖에 없거든요.
네. 그렇죠. 오우, 이레디.
아우.
와. 지금 채팅방에서는 김윤중 선수가 나오냐에 대해서 토론이 펼쳐지고 있어요.
<laughs> 네.
네.
와, 자, 퀸까지 지금은 준비를 해서 ensnare와 함께 컨비네이션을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위기 순간이 펼쳐지면 무조건 나와야 됩니다.
아, 위기에는 아, 그럼요.
아, 여유가 있으면 안 나와도 돼요.
조일장 팀에서는 그냥 계속 그 연승으로 이어나가면 강제로 소환시킬 수가 있습니다.
네, 강제 소환이 있습니다. 소환권이 있어서. 하지만 이 박상현 변현제 선수가 이 투톱으로서 오늘 다 한다. 그럼 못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오, 아! 이레디.
오, 이제 끊어냈고 나오기 시작하거든. 이 한방병력으로 이득을 볼 수 있을지.
네.
성춘이 형 목소리 들으러 왔습니다. 아이, 자루 탁월한 선택입니다.
아, 저 딸기 또 딸기잼 정말 좋아합니다.
예. 어우, 잘 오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 지금 다시 나오는데 상대는 5시 쪽 가스 채취까지 하고 있거든요.
네, 포커스를 결국은 완성시키는 데 성공을 했고 그다음에 이제 히든 카드도 준비를 해놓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모으겠다.
김지성 시간이 없어요. 네.
상대방도 이제 병력이 어느 정도 모인 상태에서 어이구, 예, 뮤탈리스크 따라가다가 순진하게 따라가다가 스커지에 그냥 vessel이 하나 떨어졌네요.
오우. 네. 울트라가 지금 다수 준비가 돼 있어서요.
와, 예, 그러니까 가스 손실이 별로 없었고, 그러니까 위협적인 상황이 없었다 보니까 울트라도 너무 빠르게 지금 많이 모이고 있습니다.
거기다 퀸까지. 와. 네.
그러니까 지금 테란으로서도 계속 못 나갔던 것이 좀 부담스러웠거든요.
와. 그래도 이 dropship을 통해서 5시
네.
자, 커널.
쪽 이레디 공격 나오고 지금
오,
굉장히 위협적인 위치까지 이 주력이 밀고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빠르게 대응이 안 된 건데.
여기서도 오 이거 네, 지금 vessel 터집니다. 자, irradi 공격 들어가죠.
자, 집중력이 지금은 가장 중요하겠고요.
네.
5시 드랍 자체는 오, 여기에도?
이야,
와, 두 군데 두 군데.
예.
이거
5시 쪽 커널을 부수지 못했어요.
네.
센터 쪽을 지금은 압박하면서 사실 포커스는 먹고 있었지만 뭐 드론이 많이 차 있는 부유한 상태는 아니었거든요.
와. 와. 네. 네.
예, 드론을 좀 잡아내는, 예, 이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렇죠.
이 언덕은 지금은 사수해야죠.
네.
와,
네. 와, ensnare 들어가죠.
와,
ensnare까지!
퀸으로 좀 mana 채우고 있었거든요.
예, 이거 의미 있거든요.
네, 들어가서 잡아먹겠다.
야, 히든 카드가 결국은 발동이 되네요.
네, 독이 좀 남겨두고 좀 에너지 채우고 있는 상황에서 한 번의 기회 이병력 잡아먹는데 추가 병력 또 와요.
예, 사실상 지금은 스팀팩을 무효화시킨 거죠, ensnare로.
네, 지금 거기다가 scourge를 통해서 vessel 숫자도 좀 줄이고 있고,
아, 그 전투 결과가 <laughs> 너무 참혹합니다 지금.
예, 지금 뒤로 좀 후퇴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울트라는 좀 건재하거든요. 사이럽, 오, 백희님, 예, 100개
아, 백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팬가입 고마워요.
네.
네, 쭉쭉 밀고 좀 내려가고 있어요.
예, 언덕 쪽에서 dropship으로 약간 좀 이득을 보는 상황에서 언덕 위로 올라온 병력을 ensnare로 너무 잘 잡았습니다.
네. 중계진 형님도 유튜브 잘 보고 있으면 만수무강하세요. 예, 저희가 건강하게 울트라처럼 살겠습니다.
네.
네. 울트라 많이 아파 보이는데요.
예, 그래도 여지껏 진출한 게 정말 진짜 건강하게, 예, 상대방 병력을 지금은 데리고 왔죠.
어이구. 예. 야, 그렇죠. 예. 저희가 끝은 이렇게 되겠지만 그래도 이제 정신은 이제 새로운 울트라로 태어나서 항상 이렇게 들이받는 그 정신으로 저희가 유튜브 그리고 아프리카 TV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드론을 좀 잡아주는 건 좋았었는데 좀 더 확실한 공격이 있긴 했어야 돼요. 뭐 5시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빠르게 그저 컨트롤 했다면 커널도 부술 만한 그런 시간은 있었거든요.
네. 근데 이거를 좀 부수진 못했고.
예, 너무 저 미네랄 뒤편에 떨어지는 바람에, 그러니까 저 커널 위쪽에 떨어졌다면 알아서 붙을 뻔했거든요.
네. 오. 야, 이거 하나가 또 dropship을 터뜨렸어요.
자, 희망이 dropship 견제를 통해서 자원줄 무너뜨리고 아, 위쪽을 보지도 못했네요.
dropship으로 이제 자원줄 두 군데 일하고 있는 드론을 솎아주고 그 다음에 이제 병력과의 소모전에서 상대방의 이런 그 주력들을 좀 잡으면서 vessel을 살려오고 뭐 이런 식의 어쨌든 움직임이 한 번씩은 있었어야 되는데 드론은 털었지만 주력 싸움에서 너무 크게 패했기 때문에 다시 모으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예. 그렇죠.
예.
자원줄 쪽으로는 견제가 들어갔습니다. 본진 쪽까지 그 압박은 거의 10분 동안 아예 없었거든요.
그렇죠. 저 주력 병력이 잡히고 dropship을 통해서 저 hatchery를 부수지 못한 순간 이건 거의 뭐 저그가 웬만하면 이겨가는, 이기는 그런 경기라고 볼 수 있겠고.
네. Parasite.
와, 지금 <laughs> vessel 많긴 많네요.
네, vessel 마지막 힘. 어우, 여기는 소대 등장.
예, 근데 이게 <laughs> 너무 심하게 많아요, 울트라가.
야.
어디서 지금은 덮치느냐도 되게 좀 무서울 것 같고.
네.
자, 예, vessel을 일단은 봤습니다.
오우. 아우. Vessel 지금 4개 남았는데 문제는 이 물량 차이. 어우, ensnare까지. 아, 양념으로 좀 버무리면서 병력 지금 끊어내고 있습니다. 아, 박상현 선수. 자, 들어오는 그 타이밍에 이 주력 병력까지 끊어내고.
아, 뭐 parasite 인스네요.
어우, GG!
GG.
이제.
1사 대결 먼저 박상현 선수 승리 따냈습니다. 초반 저글링 견제 그 이후에 뮤탈로 시간을 끌고 난 이후에 준비한 울트라 작전이 대성공이었죠.